Queensland에서 유급으로 아동 관련 직종에 종사하고 싶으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온라인 신청 포털을 이용하여 자원봉사자를 유급 근로자로 전환하기 위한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도록 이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쯤 이미 온라인 계정 등록을 완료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더 진행하기 전에 Register an Online Account 비디오를 시청하십시오. 자원봉사자를 유급 근로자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저희 웹사이트 www.qld.gov.au/bluecard를 방문하십시오. 일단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Apply for a Blue Card라는 파란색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온라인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등록할 때 했던 것처럼 Queensland 교통도로부 디테일을 입력해야 합니다. 로그인하기 전에 개인정보 보호 진술문을 읽고 이해했음을 표시하는 칸에 클릭하십시오. 이미 등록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Register an Online Account 버튼을 클릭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할 때 제공한 이메일 주소나 휴대전화번호로 온라인 보안 코드를 받게 됩니다. 보안 코드는 5자리 또는 6자리 숫자입니다. 이메일 주소를 제공했는데도 메일함으로 보안 코드가 도착하지 않으면 junk mail 또는 spam mail 폴더로 확인하십시오. 몇 분 후에도 보안 코드가 도착하지 않으면 Resend Online Security Code 버튼을 클릭하여 새 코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Online Security Code 칸에 코드를 입력하고 Submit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이제 화면에 6가지 선택사항이 나옵니다. 다음을 클릭하십시오. Volunteer to Paid Employment Business Transfer. 다음 16주 내에 카드 갱신일이 다가온다면 전환 신청 대신에 구직자, 유급 근로자로서 카드를 갱신해야 합니다. 다음 화면에 다음 문구가 나와야 합니다. Volunteer to Paid Employment Business Transfer. 이 페이지에는 비용과 지불 방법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이 정보를 읽고 Next를 클릭하십시오. 이 페이지에서는 어떤 종류의 아동 관련 직종에 종사하게 될지에 대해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위해 유급 근로자로 신청하는 것을 시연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사업 운영자 또는 구직자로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버튼이 파란색인지 그 안에 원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화면 아래로 내려가서 버튼 바로 위에서 Go Back 그리고 Next를 클릭하십시오. 여기에서 신청비 지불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미 지불하셨다면 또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대신 지불했다면 영수번호 섹션에서 영수번호를 입력하십시오. 그렇지 않은 경우 I already have a B-point payment receipt number를 선택해서 결제할 수 있습니다.
또는 마스터카드 및 비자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Next를 클릭하십시오. 이제 화면 좌측 상단에 Personal Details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이름, 생년월일 및 출생지가 나옵니다. 이 정보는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문화적 신원을 선택해서 여러분이 위탁 보호자, 의료인, 아동돌봄 서비스 기관 운영자, 감독관, 보호자 및 교사로서 종사하고 있는지 표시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으면 None of the above를 선택하십시오. Drop-down 언어 리스트에서 선호하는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모두 답을 했다면 Next를 클릭하십시오. 다음으로 이전에 다른 이름을 사용한 적이 있는지를 표시하십시오. Yes라고 표시하셨다면 추가 디테일을 묻는 질문을 받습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우편 주소와 거주지 주소를 확인해야 합니다. Next를 클릭하면 신청이 거의 다 된 것입니다. 이제 제공한 모든 정보가 정확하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동의하기 전에 이 선언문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드 소지자의 의무사항에 대한 추가 정보를 위해서는 저희 웹사이트로 가는 링크를 따라가십시오. 모든 정보의 정확성을 동의한 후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십시오. 이전 섹션에서 비포인트 결제 디테일을 입력하지 않았다면 여기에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결제 디테일을 잘못 입력하여 에러가 나면 디테일이 정확한지 확인하고 다시 시도하십시오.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한 후 지불을 위한 파란색 버튼을 클릭하고 신청서를 보내십시오. 이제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기존 카드 소지자로서 여러분은 유급 고용직을 시작하거나 사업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View Your Payment Summary를 클릭하여 영수증 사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제공하셨다면 자동적으로 사본을 받게 됩니다. 유급 근로직에 종사하고 있다면 회사에서는 여러분을 회사에 링크하여 저희에게 새 아동 관련직에 대해 통보합니다. 회사 온라인 포털을 이용하거나 저희에게 신청자, 카드 소지자를 회사에 링크하기 위한 양식을 제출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격의 변경사항이 없는 한 여러분은 유급 P Blue Card를 받게 됩니다. 우편으로 카드를 받는 데는 최고 14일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제 홈페이지로 돌아가거나 온라인 계정에서 로그아웃 하십시오.